응? 나빌님, 혹시 이 게임 부캐 필수인 게임인가요? 라고 여쭤보셨는데요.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요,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에요. 그 질문하신 이유가 다른 게임에서는 그 부캐 키우는 게 거의 필수급인 경우가 꽤나 있어가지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, 이 게임은 필수까지는 아닙니다. 예, 필수까지는 아니에요. 그냥 선택이야. 한 개 캐릭터만 쭉 키워도 상관없어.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부캐를 키웠을 때 장점이 없냐? 그건 또 아니에요. 부캐를 키웠을 때 장점이 있긴 합니다. 어떤 거냐면요, 그 인던을 돌 때 횟수 제한이 있어요. 그 횟수 제한이 끝난 다음에 또 거기 인던을 가고 싶으면 부캐로 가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인던을 더 돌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만렙을 찍으시면요, 초월 레벨이라고 계정 단위 레벨이 나오고요. 1500을 찍으시면요, 이제 각성 레벨이라고 이제 계정 단위 각성 레벨이 나와요. 이 두 개의 레벨은요, 부캐로 만렙 찍고 이제 이어서 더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냥 계정 단위니까 캐릭터로 올릴 수 있는 거야. 아, 참고로 각성 레벨은요, 캐릭터 하나에 각성 딱 따놨잖아요? 그러면 다른 캐릭으로 각성 안 따놓은 상태에서 올릴 수 있는 레벨입니다. 그래가지고 부캐로 올리기가 더욱더 부담이 적겠죠? 그래가지고 초월 레벨이라든지 각성 레벨이라든지 이런 걸 빨리 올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하는 게 부캐런이에요. 부캐런이 뭐냐? 부캐로 빨리 만렙 찍고 만렙 때 나오는 퀘스트들 전부 다 클리어하는 거야. 그리고 캐릭터 삭제하고 또 만들어. 이거 반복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부캐들이요, 있으면 좋아요. 있으면 좋아. 근데 방금 말했다시피 필수까지는 아니에요. 실제로 라테일에서 최초로 초월 레벨 만렙 찍으신 분도 한 캐릭 위주로 해가지고 만렙 찍으신 거고, 뭐 한 캐릭만 해도 템 맞출 수 있는 거 다 맞출 수 있고, 뭐 그러니까 필수까지는 아니지. 물론 있으면 좋긴 해. 게다가 라테일은요, 부캐 키우는 환경이 너무 좋아요. 왜냐? 무기, 정령석 이 두 개 빼고는요, 모든 직업이 다 똑같은 거 껴요. 물론 물리냐 마법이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해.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큰 차이는 없어요. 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